안녕하세요, 첼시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그동안은 쭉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으로 촬영을 해왔는데요. 어느덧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가 천 명이 되고 남편이 축하의 의미로 촬영용 카메라를 사준다고 골라보라고 했었어요. 고민 끝에 어디든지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 빠르게 촬영할 수 있는 장점 때문에 다른 카메라 대신 액션캠을 선택했습니다. 오즈모 액션 구성품과 실제 제가 사용해본 후기, 아이폰과 촬영 화질 비교 등 언박싱 후에 자세히 리뷰해드릴게요. 요건 오즈모 액션 방수 케이스입니다. 카메라 자체가 방수가 되긴 하지만 이렇게 방수 케이스까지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했었어요. 저희 남편이 수영을 좋아하는데 나중에 수중 촬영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요건 오즈모 제품은 아니지만 호환이 가능한 피와이지 테크의 삼각대입니다. 셀카봉처럼 작은 사이즈라 가지고 다니면서 촬영하기 정말 편했어요. 오즈모 액션을 마운팅한 채로 동시에 핸드폰을 아래에 거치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크기는 작지만 꽤 안정적인 삼각대였어요. 이제 카메라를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전면 디스플레이 창이 있는 제품이라 셀카 촬영도 가능하고요. 버튼이 몇 개 없는데 그래서 조작이 상당히 간편한 편입니다. 보시다시피 마운팅을 할 수 있게 케이스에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케이스를 벗기고 나면 이렇게 카메라가 작고 귀엽습니다. 카메라 하부에는 배터리를 넣는 곳이 있습니다. 배터리까지 장착을 해도 그렇게 크게 부담되는 무게는 아니에요. 배터리 장착하는 곳 옆에 버튼에 주황색이 보이지 않으면 올바르게 장착이 된 겁니다. 이제 카메라를 켜서 세팅을 해볼게요. 그 전에 여기 옆에 메모리 카드를 넣어야겠죠? 충전핀을 꽂을 수 있는 슬롯이랑 메모리 카드 슬롯이 옆에 숨어 있어요. 메모리 카드를 넣어주고 후면은 터치스크린입니다. 요 오즈모 액션이 좋은 점은 핸드폰 어플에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서 여러가지 제어가 가능한데요. 촬영은 물론 촬영된 영상을 확인하고 또 어플에서 폰 사진첩으로 바로 다운로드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원하면 해당 어플 안에서 영상 편집까지 가능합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도 지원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이제 촬영할 준비를 다 마쳤는데요. 아이폰이랑 오즈모의 영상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 확실히 오즈모가 아이폰보다는 화각이 넓어서 한 화면에 들어오는 구도의 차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어요. 색감을 비교해보면 오즈모는 좀 더 부드럽고 별다른 효과 없이 약간 시네마틱한 느낌을 주고, 아이폰은 더 비비드한 컬러감을 나타내면서 비교적 사실적인 영상이 담긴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느 쪽 영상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이날 제가 손떨림 기능을 활성화하지 않았었는데요. 그래서인지 화면이 심하게 흔들리고, 반면 아이폰은 어느 정도 손떨림 보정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인 컴팩트함 때문에 지난번 급 떠났던 부산 여행을 기점으로 오즈모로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퀵 스위치 기능이 있어서 언제든 가방에서 꺼내서 버튼만 누르면 영상 촬영이 가능해서 브이로그를 찍을 때 정말 유용하고요. 어디든지 삼각대를 세워놓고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해서 요즘에는 거의 오즈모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몇 가지 단점이라면 실내 촬영 시 검은 줄이 생기는 플리커 현상, 줌인, 줌아웃 기능이 없다는 점, 그리고 아이폰보다는 떨어지는 근접 촬영 시 포커스 문제, 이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오즈모 액션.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제가 구매한 네이버 스토어 올포기어를 추천합니다. 여기서 종종 리뷰 이벤트나 구매 이벤트를 하는데요. 저는 이벤트 하는지도 모르고 구매했다가 당첨이 돼서 무료로 배터리 충전 허브, 배터리 두 개랑 케이스, 그리고 수중 floating 핸들까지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거 광고 협찬 아니고요. 내돈내산. 아, 이거는 저희 남편이 사준 거니까 남편 돈, 남편 산 찐 후기입니다. 앞으로도 부족하지만 좋은 영상, 미니멀 라이프에 도움되는 영상 많이 업로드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카메라 사준 남편에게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